안녕하세요. 요즘 겨울이라 많이들 추우시죠? 그래서 오늘은 전기온풍기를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엠플리의 모듈형 3단 PTC 전기온풍기입니다. 모듈형으로 하나씩 꼼꼼하게 포장되어 왔는데요. 자유롭게 분리하거나 결합해서 내 마음대로 사용이 가능해요. 리모컨도 포함되어 있어 사용하기 참 편할 것 같네요. 간단하게 결합해서 사용하는 제품인데요. 1단에서 3단까지 원하는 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1단은 450W로 혼자 앞에 두고 사용하기 좋을 것 같고, 2단은 900W, 3단은 1350W로 전기세 낭비 없이 상황에 따라 공간에 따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엠플리 전기온풍기는 항공기 기내 난방 시스템으로 사용되는 PTC heating 방식을 사용했습니다. 그래서 예열 없이 즉시 발열하여 빠르게 공간을 따뜻하게 해줘요. 타이머 기능으로 가동시간을 조절해서 사용할 수 있고, 좌우 120도 회전이 가능한 제품으로 더 넓은 범위를 따뜻하게 해줄 수 있어요. 산소를 태우지 않고 따뜻하게 데우는 방식이라 산화가스를 발생시키지도 않고 무연, 무취, 저소음으로 환기를 하지 않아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누구나 쉽게 조작할 수 있는 터치식 패널의 리모컨을 사용하면 더욱 편리하게 전기온풍기를 사용할 수 있겠죠? 또 차일드 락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아이가 있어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네요. 모듈을 하나씩 이용할 때는 이렇게 각도 조절이 가능해서 더욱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제가 주로 컴퓨터로 작업을 많이 하는데 추운 날에는 보일러를 틀어도 손이 시렵고 추울 때가 많았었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책상 위에 엠플리 온풍기를 올려놓고 사용하니까 손도 안 시렵고 따뜻하게 컴퓨터를 할 수 있어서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. 집안 곳곳, 침실이나 거실에 두고 사용하기도 좋고, 특히 주방에서 설거지할 때 사용하니까 따뜻하게 설거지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. 캠핑 가서도 사용하기 좋은 엠플리 모듈형 3단 PTC 전기 온풍기 강력 추천드립니다.